안녕하세요. 코인랩입니다. 헤데라코인 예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. 시작 예상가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 십구 시 칠십이 점 사공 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팔십칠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평균 예상가는 칠십삼 점 이사 원이며 평균가 신뢰도는 팔십팔 퍼센트입니다. 최저 예상가는 칠월 이십일일 십칠 시 칠십이 점 공팔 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팔십팔 퍼센트입니다. 최고 예상가는 칠월 이십이일 여덟 시 칠십사 점 사일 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팔십칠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이 점 삼삼 원이며 칠십이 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삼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지지평균가는 칠십이 점 육공 원이며 저항평균가는 칠십삼 점 팔팔 원입니다. 종가 예상가는 칠월 이십삼일 십팔 시 칠십삼 점 팔구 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팔십팔 퍼센트입니다. 칠십이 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일 점 사구 원이며 시작가 대비 이 점 일 퍼센트입니다. 그래프와 같이 약간 상승하는 우상향 그래프입니다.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 십칠 시 일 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